촬영 왔습니다. 정말 수육 진짜 미쳤어요. 만두는 먹어보겠습니다. 조명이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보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인데요. 바로 바밤바입니다. 전 바밤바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졸전할 때도 맨날 맨날 바밤바만 먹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상하게 꽂힌 바밤바도 처음 봅니다. 놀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겁나 귀여워. 겁나 귀여워. 에반데? 귀여운. 아, 이거 저금통이네. 저금통이랑 귀여워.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1등 핫도그, 그리고 세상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거 소시지입니다. 차 빌렸는데 차가 펑크 났어요. 가라앉았습니다. 날씨 좋네요. 바람은 선선하고. 이거 어떡하죠? 미치겠네. 쏘카 긴급 출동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도 뭔가 처리는 빠르네요. 근데 차들이 너무 쌩쌩 다녀서 너무 무서워요. 사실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바퀴 달고 타가지고 이렇게 보조 바퀴를 달고 이렇게 가지고 가나봐요. 좀 가라앉은 것도 모르세요. 그래도 뭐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안내를 빨리 해주셔서 이 평창역에서 다른 차로 이제 갈아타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평창 평창역이라 있나봐요. 그 초당 순두부 짬뽕 먹어보겠습니다. 13,000원입니다. 면은 없고 밥이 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밥들을 놓쳐서 느꼈는데요. 오, 두부가 장난 아닙니다. 오징어 순대 시켰는데 미쳤습니다. 오징어 순대가 진짜 맛있어요. 초당의 순두부 짬뽕을 먹으러 오시면은 저 오징어를 꼭 드세요. 바다가 너무 맑아요. 저 이렇게 예쁜 바다 한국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들의 근무 시 근무에 지장을 주거나 자극하는 아래와 같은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엄청 이 끝이 안 보여요. 그래서 엄청 예쁘고 되게 오묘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오늘 별로 없어서 그런지 엄청 바다에 발 담그고 이렇게 지금 맨발로 걷고 있어요. 씻는 데는 있으면 좋긴 한데 안 보여가지고 모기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닦을 수가 없어요. 아, 따가워. 따가 따가 따가. 물티슈도 엄청 들어오고 강릉 닭강정 샀습니다. 짜잔. 저는 다행히도 바로 받을 수 있었는데 주말에는 1시간 정도 기다린다고 하네요. 짠! 카페 레전드 맛집 바다밥상 왔습니다. 진짜 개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제 도시락을 싸볼 건데 엄청 푸짐하죠? 왜냐면 엄마 반찬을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사실 다 먹었었는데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멸치가 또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젓가락질 대박 잘하죠? 오늘도 딱 6알 가져갔어요. 이게 6알이 딱 들어가더라고요. 6개. 그리고 불고기. 이거 대박 맛있어요. 짠!
이게 보시다시피 완전 갈색갈색하죠? 김치가 없으면 밥을 먹을 수 없다. 이렇게 김치통에서 또 다시 소분을 해서 또 다시 소분을 하고 있습니다. 동생이 키위를 선물 받았는데요. 이거 계속 집에서 안 까먹다가 본가 갔을 때 엄마가 까줘서 좀 먹고 여기 자취방에 두 개 남아있어가지고 두 개 썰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을 안 먹어서 두 쪽 먹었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회사에서 먹던가 점심 먹고 디저트로 먹겠습니다. 오늘 도시락 끝! 굿즈를 산 걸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청하의 모자입니다. 청하가 스트레스 갈웜신이 강림한 그 앨범에 대한 굿즈를 이제 팔더라고요. 사실 뭐 콘서트 한 것도 아니고 그 최근에 팬미팅을 한 번 한 걸로 아는데 굿즈가 이제 나온 게 사실 좀 이해가 안 돼요. 대체 근데 청하 콘서트 언제 하는 거죠? 저 한 번쯤 가보고 싶은데 하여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어이없는 게 국내 배송 인천에서 왔거든요? 근데 어째서 배송비가 6,000원이나 든지 모르겠어요. 다들 불만이 많던데 그리고 이 모자 거의 49,000원인가 50,000원 돈 했는데 스펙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짜증났어요. 근데 옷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스펙이 없었어. 근데 뭐 어쩌겠어. 일단 삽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다음부터 이러지 말아달라. 오! 포토카드. 짜란! 오! 오, 예쁘다. 자, 이 포토카드. 오잉! 잠깐만, 포토카드. 사실 포토카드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모으는 거 말고는 의미가 없는 거니까 뭔가 이렇게 모자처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뭐 주면 뭐 고마운 건 아니고 좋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헐. 헐. 예뻐요. 다행히도 제가 이게 구입처에 보니까 그냥 mockup 사진인 거예요. 사실 심지어 이거 mock-up으로 해놓고 이게 돈은 비싼데 이게 뭐 자수인지 프린트인지 뭐 알 수도 없어. 다행히도 자수가 왔습니다. 저 자수를 안 오면 어떻게 환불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하여튼 예쁩니다. 뭐 소장은 아니고 저 바로 쓸 거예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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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